세계 최초 5세대 이동통신 상용화의 시작을 알릴 주파수 경매가 1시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경매를 앞두고 결과뿐만 아니라 시나리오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뉴스룸에 나와 있는 주윤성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주윤성 기자, 5G 주파수 경매가 오늘 오전 9시에 진행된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5G 주파수 경매가 오늘 오전 성남시에 있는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에서 진행되는데요. 이번 경매는 블록 단위 경매 방식을 도입해 비교적 균등 할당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자연히 과열 가능성은 줄었지만 이통 3사의 수싸움에 따라 분위기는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데요. 낙찰가는 시작가가 3조 3천억 원에서 크게 뛰지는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네, 이번 경매에서 경매 대상 주파수는 3.5GHz 대역 280MHz 폭, 28GHz 대역은 2400MHz 폭 등 총 2680MHz 폭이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번 경매에서 이 대상 주파수를 두고 어떤 양상이 벌어질까요?
네, 3사가 눈독을 들이는 대역은 3.5GHz 대역인데요. 3.5GHz 대역은 증강현실과 가상현실 등 5G용 특화 서비스 용도로 활용되기 때문에 주파수 특성상 전국망 구축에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3.5GHz 대역에서 한 회사가 가져갈 수 있는 최대 대역폭은 100MHz인데요. 이에 따라 이통 3사 모두 초반에 100MHz 폭을 기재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번 주파수 경매는 이 매물 규모가 상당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 있을 이 경매 관전 포인트가 뭘까요?
네, 매물 규모와 최종 경쟁 가격 모두 역대 최대인 이번 경매에서는 힘의 균형을 누가 먼저 깨뜨리냐에 따라 판세가 좌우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SK텔레콤은 최대 대역폭 확보를 공언해온 만큼 가격 부담을 감수하고서라도 100MHz를 고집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KT와 LG U+ 양사가 남은 180MHz 폭을 90대 90 혹은 100대 80으로 나눠 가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주파수 경매에서는 그동안 진행됐던 이 동시오름 입찰과 밀봉 입찰이 아닌 새로운 경매 방식이 적용된다면서요?
네, 이번 주파수 경매에서 정부는 금액 선택 입찰이라는 새로운 방식을 도입했는데요. 1단계 2라운드부터 적용되는 금액 선택 입찰은 입찰자가 정부 제시 가격 미만에서 선택해 입찰하는 방식으로 이통 3사가 정부 제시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주파수를 낙찰받을 수 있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번 주파수 경매가 예상과는 달리 치열해질 경우 새로 도입한 금액 선택 입찰 제도가 큰 변수가 될 것으로 보이지만 조기에 경매가 끝날 경우에는 금액 선택 입찰의 효과가 나타날 가능성은 적습니다.
네, 전문가들은 경매 과열 가능성이 적어 국내 주파수 경매 역사상 처음으로 경매 시작 당일 결론이 날 가능성도 있다고 내다봤는데요. 한 번의 승부에 차세대 통신 5G 상용화와 4차 산업혁명의 주도권이 갈리는 만큼 오늘 열릴 5G 주파수 경매에 큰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윤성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